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을 보면은 잎이 이렇게 크고요. 줄기는 사각입니다. 그리고 연한 자주색의 꽃이 층층으로 돌려 피는데 지금 꽃이 다 졌고요. 씨방이 이렇게 맺혀 있습니다. 이 식물이 꿀풀과의 속단이라고 합니다. 이 약초는 끊어진 근골을 이어준다고 해서 속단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속단은 봄철에 나물로 식용할 수 있고요. 그것보다는 약재로 중요합니다. 한방에서 조소라고 하는데 뿌리와 지상부를 약재로 씁니다. 이 속단은 맛은 쓰고 매우며 약간 따뜻한 성질입니다. 네, 한쪽을 살짝 파봤습니다. 주 약재로 쓰는 뿌리 모습입니다. 이 약초는 이름처럼 상한 근골을 이어주고 새살을 잘 돋게 합니다. 피를 잘 돌게 하는데 혈맥을 끊임없이 잘 소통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간과 신장을 보호하는 작용이 있어서 오래 복용하면 기력이 강해지고 근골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허리와 무릎이 시리고 아픈 증상, 신장이 허약해서 다리에 맥이 풀리고 힘이 없을 때 쓰면 효과를 볼 수 있고요. 하체에 힘이 없어서 보행에 장애가 있거나 굴신을 잘 하지 못하고 저리고 아픈 증상에 좋습니다. 관절염과 관절의 피로로 인한 통증에 효과가 있고요. 신경성 및 퇴행성 질환, 몸의 마비 증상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골절과 골다공증, 뼈의 재생 촉진, 척추 질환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 속단은 보양작용이 뛰어난 약초로 보신약재에 널리 쓰입니다. 꾸준히 복용하면 기력을 크게 높여서 정력 강화에 좋습니다. 성적 능력의 장애로 인한 발기부전, 조루, 유정 등에 쓰입니다. 혈액을 생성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히 하기 때문에 어혈을 풀어주고요. 또한 임산부의 각종 출혈 증상을 멈추게 하고 태아를 안정시키는 효능이 있습니다. 유산을 방지하고 젖을 잘 나오게 합니다. 이 속단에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억제, 간 독성 해독, 항알러지, 대사성 질환의 효능이 있고요. 항염증 작용이 우수해서 각종 염증성 질환을 가라앉혀줍니다. 네, 이 속단 약재 이용은 여름철 지상부나 가을부터 뿌리를 캐서 말려서 약재로 씁니다. 말린 약재는 하루에 10 내지 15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 속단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